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일월 십일 아, 백육십오 회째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오늘 하루 일찍 시작하셨나요? 잘 지내고 계시죠? 여러분 오늘 날씨가 무척 화창합니다. 나름 햇살이 따뜻함 때문에 어, 보다 더 어, 화창하고 맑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며칠 동안 사실 그 황사와 먼지로 인해 갖고 시야가 많이 가려지고 힘들었습니다. 호흡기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불편한 부분이 일상에서 많이 느껴지셨죠? 지금 어떻게 그래도 날씨가 그나마 어, 좀 어, 포근해지면서 햇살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그, 그렇게 시작한 하루 오늘 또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그리고 기쁜 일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그렇게 바라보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어, 사람의 관계라는 것이 어, 어떤 일방성이라는 게 없구나. 왜냐면 저와 알고 지내는 A와 저와 알고 지내는 또 다른 B, A와 B에 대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저와 관련된 연관성과 이해관계가 같이 마주하고 있다라는 것, 그것이 서로가 이해하고 서로가 배려하는 관계에서 맺어지면 하트가 되는데 <laughs> 그것을 이해 못하고 또 어떤 형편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서로 어, 관계가 좀 소원하거나 하면 어, 이해하기가 좀 불편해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또 사람의 관계라는 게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이런 이상한 어, 상황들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왜 그러지? 내가 생각하는 방향이나 어떠한 부분이 이러한 것을 목적을 뻔히 알면서 일방적으로 그냥 거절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서로 협력하고 도와주는 입장에서 같이 가면 좋을 텐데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의 또 의문이 되기도 하는데, 아, 물론 뭐 특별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아, 그렇대? 그래? 어, 그러면은 어, 그렇게 정리하면 그만인 거죠. 네, 그것을 왜 그럴까 해갖고 뭐 다투고 뭐 실갱이 해봐야 달라질 것이 전혀 없다는 거죠. 그 관계만 더 어, 오히려 어지럽혀지고 훼손돼 버리니까, 음, 그래? 상대방의 뭐 또 다른 어떠한 이유나 아, 까닭이 있겠지? 그래, 음, 그렇게 넘어가고 그 다음번에 또 마주할 일이 있거나 대화할 수 있, 있는 기회가 있으면 그 내용을 설명받으면 되는 겁니다. 뭐 그렇다 그래서 관계가 뭐 훼손되고 뭐 어쩌고 상처내고 서로에게 불만스럽고 뭐 그럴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오늘 제가 그, 음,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분주하고 어, 바쁜 어떤 일상이 있습니다만 오늘 이제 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나라적으로도 국내 정치 쪽에서는 더더욱이나 어, 이재명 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오늘 검찰에 출석을 했습니다. 어, 조금 전 출석을 하고 어, 결과적으로 어, 국내의 문제점들에 대한 정치 현안 뿐만 아니라 또 각 지역 지자체에 따른 어떠한 문제점에 대한 현안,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무엇을 오늘 새롭게 또 느끼게 되는 것이 상대방이 정해놓고 하는 언어에는 어떠한 답변이나 질문도 이끌어낼 수 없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정해져 있는 테두리 안에서 무언가를 이야기하는데 그 질문과 답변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는 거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어떠한 일에 대한 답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일을 정했을 때 정해진 방향성 안에서 생각하고 다 말을 할 뿐이지, 그것에 대해서 왜 그렇게 정했느냐에 대한 이야기는 구체적으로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인간의 생각이기 때문인 거죠. 근데 모든 것이 개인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인 조직적인 일조차도 그렇게 결정이 되어진다라는 어, 잘못된 예, 상황들이 현실적으로 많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어, 시를 쓰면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중요한 부분은 내가 생각한 것이 무조건 다 옳아야 되고 맞아야 되는 건 아닌, 아닌 거죠. 또 제가 그렇게 그럴 만큼의 영향력이나 옳고 그름에 어, 정말 어, 뛰어난 어떤 그러한 자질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저 자신이 저를 생각할 때 저도 어리석음과 부족함이 있다라는 전제하에 제 말이 다 옳거나 맞을 수는 없다라는 전제하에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제 생각이 다 맞을 수는 없죠. 하지만 제가 시인으로서 시를 쓸 때 시는 아 이렇게 쓰는 것이 더 좋겠다라는 방향성은 분명히 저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제가 어, 설명을 한들 받아들일 입장이 안 되면은 못 받아들이는 상황이 되고, 또 받아들이고자 하는 마음이 돼도 그 입장이 따라 나서는 관계에 따른 어떤 차원에 대해서 어, 따라 나서는 입장이 또 다르다라는 것을 제가 살면서 글을 쓰면서 사람을 접하면서 느끼게 되는 문제입니다. 그런 일들이 계속 일상적으로 반복되어지는데, 요즘 이제 저희 그 문단에서는 또 한국문인협회 이사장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 선거에 두 개, 일 번, 기호 일 번과 기호 이 번에 이제 주자들이 있는데, 기호 일 번에도 제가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기호 이 번에도 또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 어, 알고 있는 사이고 관계가 이어져 있는 사이인데, 중요한 거는 그 관계로 인해서 무엇을 선정하거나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또 이해관계만 가지고 그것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이 저에게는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사람의 얼굴을 어, 어떤 분이 하는 것이 더 모두에게 바람직하고 좋을 것인가라는 대의적인 명분, 예, 그 대의적인 명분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또 우리가 이제 세상 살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어, 우리 그 어떠한 문제든 법 앞에, 법에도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법을 많은 부분에서 법에 해사, 해당되는 모든 일을 판단하면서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이것이 정치와 어떤 사회 경제와 관련됐을 때에는 최종적으로 생각하는 게 국가라는 겁니다. 국가 간이 어떻게 생각이 되어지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국민에게 득이 될까 실이 될까, 어, 이해가 될까 안 될까, 그런 것을 생각하는 판사님들이 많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어, 저 역시 이제 대의 명분에 따른 부분입니다만, 어, 문학단체, 문학인들이 다 어떠한 부분에서 좋아지는 부분에 대한 후보자를 선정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하지만 어, 사실은 어, 그러한 선거적인 막 그런 어, 부분은 아, 왠지 말하기도 관여하기도 껄끄럽고 싫은 게 사실입니다. 왜냐면 글을 쓰는 사람이 글만 <laughs> 열심히 잘 쓰면 되지, 뭐 선거 어, 거기에 관여해가지고 나대고 나서고 하는 것조차가 아, 제 성향에도 맞지 않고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어떤 분이 되시든 음, 그러한 마음, 정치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초심을 잃지 않고 정말 자신이 어, 주장했던 그 처음의 마음, 생각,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 약속을 꼭 지킬 수 있는 그런 어, 후보자가 되셨으면 좋겠다. 그런 또 당선자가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필해 봅니다. 아, 오늘 <clears throat> 날씨가 맑은 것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 속에서 음, 좋은 일들도 있고, 어, 또 나름 아, 걱정스러운 일도 있고, 또 나름대로 생각했던 어, 부분에 대한 실망스러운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clears throat> 그러한 부분으로 같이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만나야 될 모든 일정들과 상황, 상황들 속에서 체크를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무튼 시를 쓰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무언가 예쁘고 밝고 기쁘고 좋은 것만을 바라보려고 하지 말고 그 자체에 대한 어, 진실성, 팩트가 어디에 있느냐, 또 내가 화자와 어떠한 문답과 어떠한 표현으로 그에게 다가갈 것인가, 또 그 글이 결과적으로 어떻게 함축되어져서 어떠한 문장, 문장으로 어떻게 어, 독자에게 어필되었으면 좋겠는가라는 생각을 어, 한 번쯤 하면서 거기에 따른, 거기에 맞는 어, 이야기들을 기술해가는 것, 그것이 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랜만에 좋은 소식은 접했습니다. 오늘 아마 오 년 됐죠. 오 년 동안 이제 그, 어, 문단에서, 예, 문단에서, 어, 활동을 중지하셨던 고은 선생님께서 오늘, 어, 새로운 책을 출간하시면서 문단 데뷔를 다시 문단에 나오셨습니다. 문단의 최고의 어른이시고, 하여튼, 어, 좋지 못한 소식으로 인해서, 어, 문단의, 어, 외면을 또 어떤 면에서는 스스로 두문불출하셨는데, 다시 그 연세에, 고령의 연세에도 그 현실을 극복하고 다시 어쨌든, 어, 산문집과, 예, 대담집을 내셨다는, 수필과 대담집을 내셨다는 소식에 제가, 어, 너무 감사하고 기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더 건강하고 더 단단한 그러한 글로 여러분과 함께 교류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어, 모습으로 우리 고은 선생님, 어, 환영하면서, 저는, 어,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음, 존경받아야 될 부분은 존경을 받고, 존경치 않아야 될 부분은, 어, 그것은 어떠한 부분이든 법을, 법으로 판단해서 주어진, 어, 형벌, 뭐 그것으로 주어진 아픔, 상처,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 소각되어져야지, 계속 <clears throat> 낙인을 찍어서 그 자체를 마치 어떠한, 어, 진짜 살인을 저지른 거 이상으로 죄, 죄시한다라는 거, 그렇게 나쁘게만 몰아가고 있다라는 거, 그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함께, 어, 선생님과 뵐 날이 있겠지만 어찌됐든 축하드리고, 어, 고령의 연세에도 그래도 극복해내실 수 있는 그러한 정신력, 어, 존경합니다. 아무튼, 어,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 누군가 무엇을 같이 가는 길에, 어, 문학인이든 일반인이든 정치인이든 사회인이든 그 역할을 자신이 주어진 일에 대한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삶의 어떠한 지표로 삼고 마무리를 질 수 있다라는 그것은 저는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존경스럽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것, 누구나 다 잘못을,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세상을 살면서 나는 아무 죄도 없어, 잘못한 게 없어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신의 영역이겠지만 사람으로서 인간적으로 봤을 때도 그럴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거기에 어, 저는 한 표를 던집니다. 아무튼 오늘도 저는 아침에 글을 썼습니다. 어, 새벽에 썼던 글 송월관 음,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시 송월관입니다. 다선 김승호. 오래전부터 떡갈비로 유명한 명성을 갖고 있는 동두천의 송월관이라는 곳. 아직도 그 이름에 맞게 많은 이들이 발걸음이 이어졌다. 옛 모습은 세월 따라 변하였지만 오래된 항아리와 맛은 여전하다는 사람도 세월 따라 입맛도 변하고 그저 향수에 젖어 발걸음을 한다. 명성 뒤에 따르는 성실과 진정성, 그리고 가격까지 착하면 더 좋았을 것을 초대받은 걸음이지만 아쉬움 안고 돌아섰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물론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고 잘 대접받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거는 음, 그곳이 예전에 그 송월관 그 명성에 맞는 변화와 외형적인 건물의 변화, 뭐 어떤 세월의 변화 그런 거 말고 진정성 있는 변화와 예, 착한 가격으로 현재 아무리 물가가 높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좀 치우치지 않고 예, 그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어, 조금 있었습니다만 제 생각과 느낌을 저는 이제 시인으로서 글로 남긴 것 뿐이고요. 아무튼 오늘 어, 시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송월, 송월관 맛있습니다. 맛있긴, 네, 맛있고 아무튼 어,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고 그 지역이나 또 어, 사실 지역의 특성이 있죠. 동두천은 또 동두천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곳까지 <clears throat> 전국에서 또 찾아오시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마. 왜냐하면은 옛 추억이라는 게 있으니까 옛날에 막 어, 진짜 허름하고 초가집 상태였을 때의 그런 모습들 기억하시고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무튼 어, 잘 어, 새로운 변화, 새로운 어떤 좀 창의적인 생각을 어, 바꿔서 좀 더 어, 좋은 부분으로 <clears throat> 시민과 국민에게 다가서는 송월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어, 여러분 행복하셔야 됩니다. 예, 오늘도, 오늘도 기쁜 일, 좋은 소식 많이 접하시고 행복하시고 무조건 건강하셔야 됩니다. 저도 오늘부터 또 새롭게 운동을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과 가, 어, 마음가짐과 각오를 좀 다졌습니다. 아, 좀 더 해야 되겠다. 왜, 어, 나, 이게 그런 것 같습니다. 나이를 먹는다? 세월이 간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삐그덕거리는 몸의 이상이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러면은 무엇보다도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